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국힘 하영제 의원 체포동의안. 또다시 국힘에, 이번에는 국힘에서 하영제 의원의 체포동의안, 이게 이제 국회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국회의원들이 참 문제입니다. 계속해서 이 국회의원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체포동의안이 날라오는 거죠. 불체포특권 폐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국힘, 민주당 어찌 처신할까? 네, 국힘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불체포특권 포기하라 이재명 외쳤기 때문에 당연히 국힘은 통과시켜야겠죠. 민주당은 어떻게 할까요? 내로남불할까요? 네, 그래서 체포동의안, 뭐 이거는 국회의원들을 보호해야 한다 하면서 반대할까요? 아니면 찬성할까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불체포특권은 포기 각서를 다 쓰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폐지해야 합니다. 지금 상황을 보면은요, 네, 여당 의원 체포동의안을 어찌할꼬, 네, 이 민주당의 딜레마가 있는 거죠. 하영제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30일에 표결을 한다라는 겁니다. 가결 때는 내로남불, 이재명 부담, 네, 부결 때는 부패 옹호, 네, 여공격, 빌미가 된다라는 거예요. 딜레마에 빠져버린 이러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노웅래, 이재명 감쌌던 민주당의 하영제 체포동의안에 대한 딜레마, 이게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불법 정치자금 하영제 의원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제출이 됐고요. 네, 하영제 온정 베풀어달라 부결을 호소하고 있는데 체포동의안 국회에 제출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온정이 아니라 이 불체포특권 내려놔야죠. 네, 법무부가 하영제 의원 체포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했고요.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입니다. 네, 지역사무소 운영 경비 명목으로 5,750만 원 받은 혐의, 공천 돕는 대가로 예비 후보자로부터 7천만 원 수수 혐의. 제가 계속 얘기했죠. 이 공천헌금, 뭐 지역사무소 운영비 해가지고 각종 돈 이리저리 뒷돈 받고, 이게 그냥 일상입니다. 일상. 예, 재수 없어서 걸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여야가 정치자금 위반 하영제 체포동의안 가결로 가닥. 네, 그래서 이거는 국힘 입장에서도 뭐 당연히 가결시킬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여당 의원들은 내 체포동의안 통과시켜달라 하면서 불체포특권 포기각서 받는다. 이거 계속 외쳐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해야 합니다. 포기각서 쓰게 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국힘 하영제 의원 구속영장 민주당 공격 무기 활용한다. 네, 완전히 포기각서 운동을 벌여서 우리 국민들이 국회의원 불체포특권 포기각서를 써라. 그거를 공개하게끔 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민주당도 이번 기회에 그 전에 노웅래, 이재명 체포동의안에 대해서 부결시킨 거를 사죄하고 국민들 앞에 사죄하고 이번에 하영제 체포동의안을 통과시키고 앞으로 우리도 불체포특권을 포기하겠다 해가지고 포기 각서 쓰기 운동을 벌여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우리 국민들이 계속 외쳐야 됩니다. 국민들의 목소리가 중요합니다.